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택배가 좀 많이 왔는데, 네, 일단 오른팔에 뭐 둘러져 있는 거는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잠깐 둘러놨고요. 일단은 택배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카드공구에서 시킨 거 먼저 뜯어볼게요. 일단은 이중 액자 부택을 샀고, 깜짝아. 그리고 카드 낱장 몇 장 구매했습니다. 아이고, 날씨가 좀 풀렸는데도 아직도 많이 덥네요. 일단 낱장 카드를 보기 전에 서비스팩 먼저 보도록 합시다. 일단 레컬이랑 프리미엄 팩 4, 444랑 최신팩 하나가 왔네요. 일단은 가장 최신팩 먼저 뜯어봅시다. 강귀 투플라톤 한 장 하고 엔드리스 오브 더 월드, 이거는 그거죠? 뭐더라? 의식 몬스터. 요번에 새로 데미스랑 루인 서포트해주는 의식 마법 카드고, 파라디온 카드 한 장, 마신동 한 장 하고 링크 디버티가 한 장이 나왔네요. 사이버스 쪽 전용이구나. 그리고 두 번째는 코 간지러워. 프리미엄 팩 4. 와, 응모권. 이거 오랜만에 보네. 이거 옛날에 저 유희왕 카드 살 때 맨날 들어있던 거거든요. 오랜만에 본다 이거. 수신기왕 바르바로스, 우르 하고 사디스틱 포션, 지구거인 가이아 플레이트, 오! 툰 블랙매지 정글 한 장 건졌네요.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. 하고 메탈 슈터 한 장이 나왔네요. 마지막으로 레컬 아닌가? 아, 맞아. 저거 툰블매걸은 아마 시크릿 레어가 비쌌던 건가? 하여튼 아, 그러네요. 시크릿 레어가 비쌌던 것 같네요. 그리고 브레이즈맨 한 장, 희망흑룡 호프드라곤 한 장, 생담패 한 장, 마지막은 별 레어도는 없고 그냥 스킬 드레인 한 장 나왔네요.
근데 뭐 어차피 서비스 팩이니까 별로 기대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혹시나 약간의 기대는 하긴 했었는데 네, 아깝네요. 하고 낱장 카드 구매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낱장 카드는 네, 서먼소리스 한 장 하고 바렐스워드 드래곤 한 장, 리프로도코스 한 장, 릴리벨 한 장, 만주시카 3장, 캔디나 3장, 하리파이버 한 장, 링크리버 한 장을 주문을 했습니다. 이걸로 보면은 일단 트릭스터 덱을 짜는 건 아실 거고, 조금 신기한 트릭스터 덱, 그러니까 요즘 약간 핫한 덱을 한번 짜보려고. 잠깐만요, 카메라가 계속 선풍기 바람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, 잠시만요. 이것 좀 대충 된 것 같네요. 약간 흔들려도 어느 정도 양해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지금 선풍기가 좀 세가지고. 네, 일단은 네, 요즘 조금 많이 유명해진 그 뭐냐 섬도 블랙, 아니, 뭐래 섬도 트릭스터를 한번 짜보려고 한번 소스들 구매를 해봤습니다. 하고 이제 이거는 제가 카코에서 시킨 건데 실수로 오다가 뜯었어요. 실수는 아니고 네, 다른 이유 때문에 <laughs> 나 먼저 뜯긴 했는데, 네, 우라라 얼티 두 장을 시켰는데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합시다. 상태는 좋은지. 네. 으아, 이것저것 많이 보내주셨네요. 네, 얼티 두 장. 좀 되게 싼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, 네, 다 잘 왔네요. <laughs> 그리고 네, 오케이, 좋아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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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였겠지? 일단은 등기로 온, 또 다른 등기로 온, 네, 택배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일단 푸텍이랑 카드를 몇 장 샀는데, 푸텍도 제가 좀 구하기 힘든 건 모르겠고, 일단 해외 직구로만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 푸텍을 하나 샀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꺼내봅시다. 이건 뭐지?
잠시만요. 빨리 뜯을게요. 으, 뭐야 이거? 본드야? 와, 잠깐만. 너무 잘 붙었어. 으, 안 뜯기네요. 칼로 합시다. 웬만하면 이런 건 칼로 잘 안 하는데 카드 상할까봐. 잠시만요. 신중하게. 오케이. 몰라? 어? 오라라를 또 샀나? 아, 맞다 맞다. 참, 섬도의 덱에 쓸 오라라 한 장 샀죠. 참 깜빡했네요. 오케이. 오라라 한 장이랑 <laughs> 스파이럴인가? 아니, 맞지 않나? 하여튼 카드들 보호 차원으로 주신 카드들이랑, 아이고, 포텍 이거 묘지 X다 한 장이랑, 60장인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와라시 두 장, 네, 와라시 두 장이랑 오라라 한 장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까지 구매 후기 영상이었고요. 네, 다음 영상으로는 아마 트릭스터, 섬도 트릭스터 덱을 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